취하시켰다. 그럼 이거 볼게요. 자, 속초시 청학동, 예. 시크루즈 호텔. 호텔이에요. 호텔이고, 예, 이거 딱 봐도, 음, 위치가 끝내주죠. 예. 예. 아, 이거, 이거. 예. 예. 자, 근데 중요한 게 있죠. 예. 여기에 있는 호실이 다 이 바닷가가 보일까요? 예, 아니라는 거죠. 예. 아니라는 거예요. 예. 그러면 물건이 네 개가 나왔죠. 예. 근데 여기 보시면, 아, 여기도 업데이트 됐네. 자, 보세요. 자, 모양, 모양을 다시 한번 볼게요. 예. 모양이 요렇게, 예, 요렇게 생겼죠. 예, 요렇게 이걸 모양을, 모양을 기억하셔라. 예, 요런, 요런 모양이죠. 예, 예. 자, 이 모양이 기억하셨고, 예. 자, 그러면 이 호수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? 예. <laughs> 그죠? 이 호수는 뭐, 요 안짝에 있다. 어. <laughs> 안짝에 있어, 안짝에. <laughs> 자, 안짝에 있어요. 예, 안짝에. 기억하세요. 이거 바닷가 보여요, 안 보여요? 안 보인다. 예. 이거 사는 순간 이것도 거의 내 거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. 예. 자, 그럼 두 번째 거 물건, 물건 번호 이 번. 물건 번호 이 번 보니까, 야, 이것도 안짝에 있네. 육 층. <laughs> 이거, 어? 이것도, 이것도 안 보인다. 어. 안 보인다. 자, 그러면 이 번도 나가리. 예, 이 번도 나가리. 자, 삼 번. 자, 삼 번. 삼 번은 조금 낫죠. 예, 삼 번은 요 오른쪽이 보여요. 오른쪽이. 어, 오른쪽, 오른쪽. 자, 오른쪽이 보인다. 오른쪽이면 요쪽이겠죠. 이, 이쪽 방향으로 보이는 거죠, 지금. 예. 오른쪽이면 그래도 벽세권은 아니다. 예. 이렇게 보인다. 이거 바다 그래도 좀 보이겠네. 근데 층수가 몇 층이죠? 예. 어, 팔 층이네. 예. 이거는 그래도 조금 괜찮겠다. 사, 살짝 괜찮겠다. 예. 팔 층, 팔 층인데, 예. 음. 오른, 오른쪽으로. 그래서 좀 트여 있네. 음. 아까 앞에서 본 두 개보다는 조금 낫다. 예, 조금 낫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거. 네 번째 거 보니까, 음. 어, 네 번째 것도 이 끝에 있죠. 예. 아마 창문이 이 아래쪽으로 있을 거예요. 예. 그 뭘로 가, 아니, 창문이 두 개인가? 두 개일 수도 있고. 예. 이쪽, 아마 이쪽 바라보지 않을까? 남쪽으로. 예. 남쪽으로 바라보지 않을까? 그러면은, 이건 이쪽. 예.
이쪽. 예. 그죠? 예. 그래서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는 어, 괜찮다. 그리고 세 번, 네 번째 거는 또 몇 층이에요? 십구 층. 예. 이거 view가 확실하게 나오는 거죠. 예. 자, 확실하게 나오는데, 어, 요거는, 자, 네 번째 거는 평수가 아까 거에 비해서 두 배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일, 이, 삼 번이 예, 일곱 평 정도. 예. 어, 요 정도 한 오피스텔, 원룸의 오피스텔이라고 보면 되죠. 크기는. 예. 근데, 자, 네 번째 거가 좀 더 크죠. 예. 한 곱하기 이. 그죠? 예. 그러니까 분양용 호-, 호텔은 이제 구조가 이제 거의 비슷, 그 수익 구조가 똑같, 똑같아요. 그러니까 또 그 비슷해요. 다. 뭐냐면, 어, 여기, 여기 일 번에 써 있었나? 음. 위탁을 맡기죠. 예, 분양 위탁, 이 운영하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. 예, 위탁을 맡기고, 그, 뭐예요? 뭐 한 달에 한 번씩, 예, 들어오는 그 수입을 분, 배분하는 방식이죠. 뭐 운영비랑 관리비 이런 거 빼고. 예, 근데 이게 배분하는 방식이 n분의 일로 배분하는 게 아니죠. 예, 그건 제가 예전에 알아보면서 다 이 운영하는 회사 쪽 전화 문의해봤어요. 그러니까 n분의 일로 하는 게 아니라, 이렇게 아까 바닷가가 잘 보이는, 예, 호수를, 호수들은 당연히 예약이, 예, 훨씬 더 잘 되겠죠. 공실도 더 덜하고. 근데 일, 이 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삼, 사 번보다 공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수, 각 호시, 호실의 그런 뭐라 그럴까, 예약률, 예약률에 비례해서, 예, 수익을 배분한다. 예. 근데 이제 이게 입찰하기가 까다로운 이유가 뭐예요? 음. 얘네들이 전화를 하면은 잘 알려주지 않아요. 예. 뭐 알려주는 데도 있는데 그게 사실인지 거짓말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, 사실. 예. 그러니까 왜 공개를 안 할까요? 얘네들이 낙찰받는 경우가 꽤 있어요. 싸게. 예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분양 수익률인데, 예. 저번에 제가 몇 번 다른 데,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준 데도 있고 약간 거짓말 치는 데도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수익, 그 수익금, 그러니까 수익률 몇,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런 거 얘기할 때 기준이 있겠죠. 예. 그 기준이 되는 금액. 그게 분양가죠, 분양가. 예. 분양대, 그 분양대금, 매매대금의 뭐 삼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물론 호실별로 다르겠죠. 여기는 뭐 이, 즉 처음에는 확정으로 똑같이 몇 프로 보장하다가 일 년, 이 년 지나면, 예, 그게 없어져요. 예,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약이 많이 되고 view가 좋은 데는 조금 더 많이 주고, 예, 공실이 좀 덜 되는, 그 공-, 공실이 많고 예약이 덜 되는 곳은 적게 준다. 예. 그래서 기준은 뭐냐면 이 저기 막 그 분양가예요. 그러니까 분양가를 우리가 알 수는 없겠죠. 아, 그죠?
얘네들 얘기 안 해주고 뭐 조금. 근데 분양가라는 거는 이 감정가 정도가 되지 않을까. 예, 감정가가 이게 어떻게 산정이 돼요? 대부분 실거래가로 산정이 되죠. 근데 이게 뭐 호텔이 실거래가, 실거래가 잘 돼요? 안 되죠. 안 되니까 딱 얘네들이 보는 거는 그 분양 당시 가격을 아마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. 예. 아니면 뭐 주변에 뭐 비슷한 스펙에 있는 호텔 그 분양가 이런 거, 최근에 분양된 거, 그런 거를 기준으로 삼겠죠. 뭐 연식에 따라서 좀 깎고. 예. 그래서 보통 분양형 호텔 받으시려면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, 음, 유찰을 많이 시켜야 돼요. 예, 유찰을 많이 시켜서, 예, 이게 뭐 일억 육천이다 그러면 한 뭐 반값으로 받아서, 그죠? 예, 내가 반값으로 받더라도, 예, 이거의 분양가 처음에 매입가는 일억 육천이라고 가정했을 때, 예, 요 그게 기준이 되니까 그나마 거기서 수익률은 올릴 수 있다. 예, 그죠? 예. 그게 기준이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이게 알 수가 없어요, 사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네들이 안 알려주거든요. 얘네들이 다 입찰 들어가기 때문에. 예. 예, 저는 그걸 많이 봤, 제가 봤어요. 관심 물건들, 예, 경주에 있는 거 한번 전화해봤는데 안 알려주고 가-, 거짓말로 알려주더라고. 예, 뭐 낙찰 가격에 몇 프로라고 하는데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예. 얘네들 계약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예. 그죠? 음. 내가 낙찰받으면 거짓말 못하지. 그죠? 내가 주인인데. 그죠? 그래서 이런 거는 들어가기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, 예. 그래서, 어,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좀 많이 유찰을 시켜서 들어가야 될, 될 거고, 그런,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얘네들보다 좀 경쟁에서 불리하죠. 어, 얘네들은 그런 수익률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, 아, 요 가격에 받으면, 어, 괜찮겠네 라고 해서, 예, 받는 거고. 예. 출구 전략이 또 다양한데, 이거를 따로 그냥 내가 얘네한테 안 맡길 수도 있죠. 예, 얘네한테 안 맡겨도 돼요. 근데 안 맡겨도 되긴 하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, 관리비가 꽤 비싸죠. 예, 관리비가 비싼데, 어, 근데 내가 만약 직접 운영할 거다 그러면 얘네한테 뭐 청소나 이런 거 안 맡겨도 되죠. 예, 여기 뭐 공용관리비, 예, 공용관리비, 그거만 부담하면 될, 될 겁니다. 예. 뭐 이불, 침구류 뭐 갈아주고 이런 거 내가, 내가 얘네한테 안 맡길 거니까. 그죠? 예. 그래서 하시더라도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그럼 내가 이제, 음, 얘네한테 위탁 운영 맡길 것도 생각을 한다. 그러면 바닷가가 보이는 걸로 해야 되죠. 예. 그래서 만약 하시겠다 하면은 삼 번에, 삼 번이나 사 번, 예, 바닷가 보이는 거, 예, 하시는 게 좋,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얘네들한테 위탁 운영 맡기면 장점이 뭐예요? 그 주인한테는 일 년에 한 열 번인가? 예, 뭐 다 다르겠지만, 음, 공짜 숙박권을 주죠. 예, 공짜 숙박권을 줘요. 예, 그래서 어, 가, 내가 가족하고, 예, 그 휴가 때, 휴가철 때, 예, 가가지고 하면 되죠. 근데 아마 성수기 때는 잘 안 준다는 얘기도 있고, 예, 주말도 <laughs> 잘 안 준다는 얘기도 있고, 예, 평일날. 그래서 뭐 성수기 때는 가기 좀 어렵지만, 뭐 비수기 때나 이런 데로 해가지고 아마 일 년에 한 십 박 정도 주거든요. 그래서 뭐 사람 붐비지 않을 때, 예, 한가할 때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예. 그래서 이거는 거는 좀 내가 여유가 있을 때, 예, 그냥 하나 정도 내가 그냥 좀 가족들하고 뭐 가끔 여행도 가고, 뭐 친구들한테도 여행도 가고, 예, 아니면 아는 지인한테 좀 빌려, 뭐 빌려주거나, 예, 여러 가지 이제 목적으로, 예, 하나 받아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예. 그리고 요거는 물건이 안 달리고 따로 나왔죠. 예, 요것도 보시면 같은 거죠. 예, 이것도 요거는 팔 층이에요. 예, 팔 층인데, 음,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음, 그죠? 요쪽에 있죠. 예. 누가 쫙 보이고. 예, 층수는 팔 층이긴 하지만, 어, 아까 그 네 번째, 아까 그 제일 비싼 거, 평수 큰 거는 좀 가격이 그렇고, 예, 요런 거는, 어, 아까 일억 육천에서 봐요. 어, 그래서 감정 한 팔백만 원 더 해주네. <laughs> 바닷가 보인다고. 예. 어? 요런 게 제일 괜찮겠죠. 예. 요게 아까 다섯 개, 총 다섯 개 중에, 어, 이게 제일 괜찮을 것 같다. 예. 그죠? 예. 뭐 권리상 문제될 건 없어요. 여기는 뭐 누가 전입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주택이 아니잖아요. 예. 음. 숙박시설로, 뭐 숙박형 저걸로 되니까. 예. 그죠? 이게 뭐 생, 생활형, 생활형 숙박시설은 아닐 거고, 생활형 숙박, 에스타스하우스님 반갑습니다. 생활형 숙박시설은 조심해야 되죠. 예. 그래서 이거는 다, 네, 다섯 개 중에는 제가 봤을 때 네 개가 제일 괜찮다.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하시려면 제가 봤을 때 반값, 어, 반값에 한 받으시면은 이런 거 좋잖아. 여유 있으시고. 그죠? 대출도 나와요. 예, 대출 나오겠죠. 안 나올 이유가 없죠. 예. 대출 잘 나오죠. 이런 거 그냥 법인으로 받아도 되지. 음, 법인으로. 법인으로 받, 받아도 되고, 뭐 개인으로 받아도 뭐 주택수에 포함 안 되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다. 그나마 다 단타 칠 때는 단타, 내가 혹시 또 단타 칠 거 생각하면은 이런 거는 또 내놓으면 잘 팔리겠죠. 예. 바닷가가 보이잖아. 그죠? 뭐 그것까지 생각한다면 법인으로 받는데 조금 낫겠다. 예. 아니면 매매 사업자도 될런, 될 것 같은데. 예. 매매 사업자도 그 비주택 하는, 비주택 미-, 매-, 매매 사업자 있잖아요. 예. 그걸로 받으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관악구 봉천동 빌라.